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강 엑셀을 강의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 vlookup, 오늘 할 주제는 vlookup인데, 어, vlookup을 갖고 온 이유는 엑셀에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지 않을까, 함수이지 않을까 해서 가져왔습니다. 엑셀만 잘해도, 어, 좀, 아, 엑셀에서 vlookup만 잘해도 엑셀을 좀 한다는 소리를 듣는데, 어, vlookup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되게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vlookup, 일단 vlookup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vlookup이란 그 vertical lookup의 약자로 수직으로 데이터를 찾아서 매칭하는 함수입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되어 있는 데이터를 어, 여기서 찾아서 매칭을 해주는 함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제가 먼저 하고, 어, 천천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함수, 이 함수 마법사를 통해서 저는 사용을 하지 않지만 식을 쓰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익숙해지면, 어, 식을 사용하는 걸로 하고, 함수 삽, 삽입으로 한번 vlookup이 어떤 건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vlookup 나왔네요. 배열의 첫 열에서 값을 검색하여 지정한 열 같은 행에서 데이터를 돌려준다는 것입니다. vlookup. 그 다음에 vlookup의 함수는 처음에는 검색할 표, 검색할 값, 표 범위, 열 인덱스, 번호, 범위 검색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 이걸 좀 이해하기 힘드니까 제가 갖고 오면, 제가 다시 설명드리면, 어, 찾고 싶은 값, 첫 번째 찾고 싶은 값, 그 다음에 참조할 범위, 요 표, 표 범위 있죠? 그 다음에 몇 번째 열, 그 다음에 정확이냐, 정확한 값을 가져올 것인가, 유사한 값을 가져올 것인가 에 대한 거를 설정해 주는 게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식으로 vlookup 딱 쳤어요. 검색할 값, 찾고 싶은 값은 품목에서, 저희는, 어, 사과라는 품목에서 그럼 어디서 가져와야 되느냐? 여기서 가져올 겁니다. 여기서 이 표에서, 이 표의 가격이 있죠? 이 가격을 이쪽으로 가져올 겁니다.
그 다음에 인덱스 번호, 이 사과, 어, 사과랑 이 사과라는 요 열이 하나, 둘, 세 번째 있죠. 여기서부터 하나, 하나, 둘, 셋이니까 여기서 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범위 검색 영은 이 true 있죠. true는 유사일치라고 해서 어, 이, 이 값은 좀 가, 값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정확히 가져올 것 같긴 한데, 저는 거의 웬만하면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볼 수도 있는데 회사에서 사용할 때는 거의 정확한 일치를 눌러줍니다. 그 값이 영이고 유사일치가 일입니다. 저는 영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사과 오천삼백 원이 나와야 되는데 한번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아, 오천삼백 원 나왔죠? 어, 그러면 여기서 값 땡겨줍니다. 고구마 이천칠백 원이 나왔죠. 수박 만 오천 원이 나왔어요. 어, 여기서는 근데 여기서는 값이 잘 나왔지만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범위가 틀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절대값이라는 개념을 좀 알면 좋은데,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이 제가 여기 있는, 어, 식을 이쪽으로 옮겨도 지금은 이쪽으로 옮기면 이 참조될 범위도 한 줄 내려가죠. 한 행 내려가는 걸 볼 수 있는데, 어, 이 한 행 내려가지 않게 절대 참조를 제가 지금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 표 참조할 범위를 절대 참조해 줍니다. 여기서 에프 사를 누르면 절대 참조가 됩니다. 여기도 절대 참조 됐죠? 어, 행이랑 열에 대해서 모두 절대 참조를 해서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이제 엔터. 그러면 딱딱, 어, 복사 붙여넣기. 자, 볼까요? 안 움직이죠? 안 움직입니다. 어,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어, vlookup을 하다 보면 좀 실수하는 것들이 좀 나오는데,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열이 추가됐다고 해볼게요. 어, 그러면 만약에 행을 이렇게 참조할 표를 이렇게 옮겼어요. 그럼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참조할 값과 참조할 값이, 어, 참조할 테이블, 참, 참조할 표에서 가장 첫 열에 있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만약에 일로 하면 이게 잘 나올 겁니다. 아, 세 번째니까 홈플러스를 가져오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많이 하는 실수들이 이런 실수들이 있는데 어, 이거는 쓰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내용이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